아, 여러분이 아시는 분 중에 가장 키가 큰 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 제 주변에 제가 이렇게 우러러보는 사람이 몇 없는데 저희 외삼촌이 거의 이 미터가 되세요, 키가. 아, 그래서 저희 외삼촌은 늘 어릴 때부터 제가 이렇게 <laughs> 우러러보곤 했는데, 근데 키가 크면 그렇게 막 좋은 점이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좀, 좀 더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정도? 예, 위에 있는 거 그냥 쉽게 끊을 수 있는 정도 말고는 크게 뭐 이렇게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데, 외삼촌이 키가 크시니까 이제 침대, 보통 침대 사이즈에 이렇게 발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 제작을 해서 해야 되고, 하여튼 뭐 버스를 타도 위에 머리가 닿고 하니까 이렇게 많이 불, 더 불편한 게 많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곤 했었는데, 사실 뭐 우리 주변에 키가 큰 사람들이 몇몇 어, 있을 수 있지만 아, 골리앗만큼 키 큰 사람을 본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골리앗은 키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일 규빗이 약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여섯 규빗이 넘는 아, 키다 그랬습니다. 여섯 규빗이면 최소 이 미터 칠십 정도 되는 거예요. 키가. 사람 키가 이 미터 칠십 정도 아, 되는 겁니다. 엄청난 키와 어마무시한 무장을 한 장군이 사십 일 밤낮을 나와가지고 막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면서 일 대일로 싸워서 결판을 내자, 이렇게 도전을 해온 상황이었어요. 이 블레셋의 거인 용사 앞에 아무도 감히 나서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스라엘에는 거인 용사가 없는가? 이스라엘에도 아주 유명한 거인 용사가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사울 왕도 사실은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던 거인 용사였어요. 하지만 이 블레셋 거인의 도발 앞에 이스라엘의 거인은 두려워서 자기 장막에 숨어 있었습니다. 무엇이 사울 왕을 두렵게 했을까요? 사실은 그도 골리앗이 지금 말하는 바와 똑같은 가치를 가지고 통치해왔기 때문이죠. 힘의 논리로 더 힘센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짓누르고 더 많은 삶을 쟁취하는 이런 삶의 방식으로 그동안 통치해왔기 때문에 자기보다 더 힘이 세고 더 키가 큰 골리앗 앞에서 그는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사실 사울 왕이 왜 하나님께 버림받았죠? 계속해서 불순종했기 때문인데, 특별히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에 그가 불순종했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울 왕은 자신의 왕권을 확고하게 뿌리내리는데 백성의 지지가 더 중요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전리품과 승리를 가져오면 왕으로 통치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여겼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자신이 뜻하던 대로 일이 잘 풀려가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그는 결국 골리앗 앞에 서게 됩니다.
어, 그가 왕이 돼서 다양한 전쟁을 치르고 그가, 그 가운데 승리를 맛보면서 아, 이런 방식으로 통치하면 되겠구나 착각하던 그때 골리앗이라고 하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장벽 앞에 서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럴 때가 있죠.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발에 땀나도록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아무 결실 없이 주저앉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그간은 어찌어찌 내 노력과 어, 열심으로 내 삶을 살아내왔는데 도저히 내가 감당치 못할 내 삶의 골리앗이 내 앞을 탁 가로막는 순간이 누구나 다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때 아주 중요한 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골리앗 앞에 서 볼 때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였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됩니다. 골리앗 앞에 서 봐야 내가 진짜 얼마나 무능력하고 소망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거 말고 내 노력과 내 힘으로 무언가 내 삶을 쌓아가고 뭔지 뭐, 그 가운데 어떤 성공과 승리를 맛볼 때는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은혜 없이도 내 힘과 내 열심과 내 재능으로 충분히 내 삶을 쌓아갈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내 힘으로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골리앗 앞에 설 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뼈저리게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사울에게 골리앗은 저주나 고난이 아니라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어떤 기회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해야만 이 왕의 자리를 제대로 지킬 수 있고 이 나라를 제대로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거죠. 사울에게 골리앗은 고난이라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였던 거죠. 그러나 사울 왕은 골리앗을 두려워만 했지 회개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골리앗이 내 앞을 가로막을 때 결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될 수 없음을 기억하는 순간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에게 골리앗은 위기가 아니라 이것을 깨달을 마지막 기회였어요. 마지막 기회. 잠 못 이루는 밤, 후회와 두려움에 시달리는 시간들, 우리가 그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라는 사인으로 여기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 그 밤을 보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며 새롭게 길을 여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자, 다윗이 사울 앞에 이제 서게 되는데 사울 왕이 다윗을 막상 골리앗 앞에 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골리앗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각종 이 어, 전신 무장을 하고 있어요. 머리에는 노투구를 쓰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습니다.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었대요.
일 세겔이 십일 점 사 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칠 킬로그램, 웬만한 중고등학생, 어, 여학생을 하나 이렇게 업고 나온 거예요. 그가 든 창의 날의 무게만 구 킬로그램입니다. 창 날의 무게만 구 킬로그램. 온몸 구석구석 보호해주는 갑옷도 있었어요. 그 골리앗 앞에 다윗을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다윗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갑옷을 입혀요. 막 입는데 다윗이 그런 걸 생전 입어봤어야죠. 그래서 보통은 이 투구를 제일 마지막에 씁니다. 갑옷을 다 입은 다음에 투구를 제일 마지막에 써야 되는데 다윗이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노투구 먼저 이렇게 쓰니까 앞이 보여요, 안 보여요? 사울의 노투구를 쓰니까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막 뒤뚱뒤뚱 하고 있는 다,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는 골리앗과 똑같은 방식으로 싸워서는 도저히 승리할 길이 없습니다. 세상 앞에 나아가 세상과 싸울 때 그들과 똑같은 방식과 똑같은 가치로 나가서 싸운다면 우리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기준을 따를 때 우리는 결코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뛰어난 외모는 더 아름다운 외모 앞에 위축될 뿐입니다. 강한 힘은 더 강한 힘 앞에 늘 초라해질 뿐이에요. 사람의 칭찬과 인정은 안개와 같아서 너무 빨리 사라지고 우리를 다시 목마르게 만들 뿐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추구하는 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 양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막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 막 돈만을 추구하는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는데 그런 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무엇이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면 골리앗 같은 세상을 이길 길이 없습니다. 오늘 골리앗을 보세요. 막 각종 전신 무장을 하고 있는데 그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나아가겠습니까? 오늘 우리로 적용해 볼까요? 학벌과 재산과 명품으로 휘감은 세상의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무엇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무엇으로 당당히 맞서겠습니까? 야, 나도 너 못지않게 가방끈 길고 나도 사실은 재산 많고 나도 이만큼 삶을 이뤘어. 그런 걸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 호소해봐야 와, 진짜 하나님 믿으면 이렇게 잘 되는구나. 그들이 그렇게 순진하게 그렇게 믿던가요? 그렇지 않죠. 세상과 똑같은 가치를 말할 때는 그들이 훨씬 더 유리하고 골리앗과 똑같은 방식으로 골리앗 앞에 섰을 때는 우리는 그들 앞에 초라해질 뿐이죠. 그래서 골리앗 앞에 설 때는 골리앗의 무기, 골리앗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래 나를 인도하셨던 대로, 하나님께서 원래 나를 만나주시고 원래 나를 경험하게 하셨던 바로 그 방식대로 나가 그 앞에 서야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윗이 결국 어떻게 섭니까? 이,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물맷돌 가지고 나가요. 그러니까 골리앗이 봐도 기가 막힌 거예요. 웬 꼬마가 와가지고 <laughs> 물맷돌 돌려가면서 자기 앞에 선 모습을 보니까 본인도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앞에 방패든 군사들도 있고 노투구도 있었는데, 야, 비켜봐 비켜봐 해가지고 노투구도 벗어 던지고 너희, 너희들이 지금 나를 개처럼 여기냐 이러면서 막 지금 흥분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이제 머리에 무장이 없는 방패 든 군사들 다 제껴버리고 노트구도 벗어던지고 막 씩씩거리면서 화내고 있는 골리앗에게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서 이마에 맞추죠. 이마에 맞, 정확히 맞추는 것까지는 다윗이 그동안 어, 갈가 닦아, 갈고 닦았던 실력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마에다 돌을 던진다고 돌이 이마에 박힙니까? 두개골이 더 세요, 여러분. 두개골이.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더해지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거죠. 자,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겁니다. 골리앗 앞에 설 때 그의 무기, 그의 가치, 그의 방식으로 서서는 백전백패예요. 어떻게 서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던 바로 그 방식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던 바로 그 가치, 그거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거기에 능력의 손으로 함께 하시고 그럴 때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사실 목동이었어요. 양을 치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위험한 야생 동물은 사자와 곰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아마 사자가 많이 멸종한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 시대에만 해도 이스라엘 땅에 사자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의 여러 곳에서 사자를 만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삼손이죠. 길을 가다가 사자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사자를 찢어 죽이는 일이 있기도 할 만큼 아주 이제 흔했던 게 사자였고 곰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양을 치는 목자에게 가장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하는 위험한 어, 들짐승은 사자와 곰이었죠. 그 다윗이 사자와 곰을 만난 겁니다. 양을 치다가. 그 어떻게 해요? 그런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서 쫓아버리기도 하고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이 그를 건져주시는 것을 숱하게 경험했어요. 사자와 곰을 물리치고 그, 그의 발톱과 이빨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계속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이 너무 작게 보이는 거예요. 골리앗만 보면 너무 크게 보이고 그 골리앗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였는데, 그동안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던 그 삶의 방식이요, 하나님께서 내, 살, 내 삶에 역사하시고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나의 삶을 붙잡으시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 그 방식으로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는 용기가 다윗 안에 생기는 거죠. 이스라엘의 원래 거인 용사는 두려워 벌벌 떨어 숨어 있지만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있는 다윗은 골리앗 앞에 당당히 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경험이 다 있잖아요. 그 극심한 고난과 두려움에 있었던 바로 그때 거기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 소망이 없고 앞이 보이지 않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캄캄한 어둠의 터널을 걸어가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기어이 나를 건지시고 붙잡으셔서 오늘 여기 있게 하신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이 오늘 내 눈앞에 있는 골리앗 앞에 내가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만나시고 붙잡으시고 인도하셨던 바로 그 방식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갑니다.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노투구를 구하고 골리앗 같은 갑옷을 입으려고 하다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도저히 이길 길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는 명령이 나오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 하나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나주시고 어떻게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책임지셨는가에 대한 경험들이죠. 그 방식으로 오늘 나의 골리앗과 같은 그 문제 앞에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더해져서 내 눈앞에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 안에 이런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게 교회 안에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 세상 밖에서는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그렇게 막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는 엄청난 무기가 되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잡고 복음의 가치로 그들에게 나아가 호소할 때 그들이 막 경청하면서 놀라워하진 않아요. 오히려 조롱하고 무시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조롱하지만 동시에 주목합니다. 언제요? 그들도 자신만의 골리앗 앞에 설 때가 있거든요. 내 방식, 내 계산, 내 능력, 나만의 무언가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딱 맞닥뜨려지면 그 방법과는 전혀 다른 것을 말했던 복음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말했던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말에 다시 귀를 기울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복음의 가치로 그들 앞에 호소할 때 당장 막 경청하거나 어, 와우, 이런 게 있었냐고 놀라워하지 않지만, 오히려 조롱하거나 무시당하기 일쑤지만, 조롱하고 무시하지만 동시에 그들이 경청한단 말이에요. 듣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결정적인 순간 우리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하고, 결정적인 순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은혜 앞으로, 예배당 안으로, 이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마음이 그들 안에 생기는 거죠. 사실 우리는 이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골리앗은 결국 머리가 깨져서 죽습니다. 세상의 조롱과 핍박은 잠깐 우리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때로는 막 바위에 계란을 던져서 박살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어, 경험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원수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전쟁은 이미 승리로 결정되었어요. 그 전쟁 중에 있는 소소한 전투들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겁니다. 전투에는 질 수 있지만 전쟁은 이미 끝났어요. 하나님이 이미 원수의 머리를 깨셨고 전투 중에 우리는 부상당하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끝장낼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원수의 머리를 깨셨고 우리는 때로는 피 흘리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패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군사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미 확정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는 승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담대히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잡고 세상에 나가 싸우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아침 옷을 입을 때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나는 나아간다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골리앗 앞에 당당히 맞서십시오. 때로 깨질 수 있고 패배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전투에 패한 것이지 전쟁에 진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약속을 붙잡고 담대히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